안녕하세요. 저는 미국 애틀랜타 부동산 전문인 유정화입니다. 오늘 이곳은요, 조지아의 최고의 명소 레이크 레니어 근처에 나와 있는데요. 이 근처에 정말 예쁜 새 집이 나왔다고 그래서 또 제가 달려와 봤습니다. 이 커뮤니티의 특징은요, 삼면 벽돌입니다. 요즘은 다 자재값이 비싸져서 삼면 벽돌 짓는 집이 거의 없거든요. 그래서 이 집의 특징은 삼면 벽돌, 아주 튼튼하게 지은 집. 게다가 집 안에도 들어가 보시면 놀라실 거예요. 정말 견고하고 예쁘고 아름답게 지었습니다. 그럼 이 집 바로 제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여기부터 보시면은요, 지금 천장이 전체가 9foot ceiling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각각 문들도요, 다 8foot으로 되어 있습니다. 들어오시자마자 바로 제 오른편으로는 오피스 공간이 있는데요. 여기도 다용도로 쓰실 수가 있으시겠고요. 전체가 지금 1층은 마루로 되어 있기 때문에 보기에도 좋죠. 그리고 이쪽, 제 왼쪽 편으로 보시면 dining room이 마련되어 있는데요. 여기도 공간이 굉장히 넓고요. 좋은 점은 여기에서 바로 거실로도 통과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통로가 있는데 여기 또 잠깐 보여주시겠어요? 여기에는 butler's pantry로 또 따로 꾸미실 수가 있으세요. 여기를 통과하시면 부엌과 거실이 나옵니다. 이곳은 부엌입니다. 넓게 island 있고요. One sink로 되어 있어서 편리하게 주부님도 사용하실 수 있고요. 냉장고와 함께 보시면은 콤비네이션으로 하셔도 되고 이렇게 기본적으로는 two 오븐이 있어요. 근데 이 집의 좋은 점은요, customizing을 굉장히 다양하게 할 수 있는 옵션이 있거든요. 그래서 microwave 그리고 오븐 콤보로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편에 보시면은요, 굉장히 넓게 쿡탑이 되어 있으면서 위에 스테인레스로 vent가 되어 있죠. 그리고 캐비넷도요, 42인치 굉장히 높은 캐비넷 넓고 깊게 되어 있습니다. 뒤쪽에 보시면 팬트리가 되어 있는데요. rack도 많이 되어 있어서 사용이 편리하실 것 같습니다.
부엌 쪽에서 이쪽 밖으로 나가는 문이 있죠. 덱이 아주 크게 되어 있는데요. 보시면 반은 스크린으로 하실 수 있고요. 반은 일반적인 이렇게 덱으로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저번 주에 와서 한번 봤었는데요. 뒤에 사슴 가족들이 와서 뛰어놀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private하고 아주 자연 친화적인 그런 동네네요. Island 앞쪽으로는요, 이렇게 breakfast table 놓으시는 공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물론 이 집은 굉장히 큰 집이기 때문에 mudroom도 있고요. 그리고 garage, half bath 있습니다. 네, 이곳은 living room입니다. Fireplace 있고요. 여기에 또 특징은 1, 2층 two story ceiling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나는 이렇게 천장 말고 이렇게 막혀 있는 1, 2층 분리된 구조를 원하신다. 가능합니다. 만약에 옵션을 넣으셔서 1, 2층으로 분리를 하신다면요. 2층은 로프트 공간이 생기는 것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1층에는요, 방이 있습니다. 지금 이 builder는요, 3개의 floor plan이 있는데요. 모든 floor plan이 1층에 이렇게 guest room이 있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에는 full bath가 마련되어 있는데요. 좋은 점은 또 안에 closet이 굉장히 넓어요. 이제 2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저는 2층인데요. 여기 보시면 현재는 drywall로 되어 있지만은 옵션으로 railing을 설치해서 훨씬 더 고급스럽게 만드실 수 있습니다. 이곳은 안방인데요. 정말 9풋이라서 굉장히 높은데 보면은 또 trellis ceiling 들어가니까 더 높게 느껴지고요. 창문도 4개가 있어서 채광 굉장히 좋습니다. 정말 예쁘게 꾸며놨는데요. 보시면 이렇게 커튼, 요새는 또 이렇게 커튼을 좀 달아놓는 게 유행인 것 같아요.
이곳은 안방에 딸려있는 화장실인데요. 여기 보시면 넓게 linen closet이 깊숙하게 working 되어 있어서 여기도 넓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 샤워 부스 또 굉장히 넓습니다. 색깔도 이쁘죠? 그리고 왼편으로는 두 개의 vanity가 넓게 펼쳐져 있고요. 놀라지 마세요. 여기는 closet인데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보통 집에 한 두 개 정도 합쳐진 크기입니다. 방같이 굉장히 넓습니다. 안방에서 나오시면요, 넓은 세탁실이 보입니다. 여기에 또 비밀이 하나 있습니다. 싱크도 굉장히 넓고 예쁘게 되어 있지만요, 요 앞 안에 공간이 하나 있어요. 요게 아주 매력적입니다. 빈 공간이지만 뭐 세탁실 쓰다 보면은 많이 지저분한 것들 나오잖아요. 그런 거 보관하시면 돼요. 그리고 세 개의 secondary room이 있는데요. 여기 하나, 두 개. Jack and Jill 스타일로 되어 있는 그런 화장실입니다. 그리고 방마다 closet이 굉장히 넓습니다. 그것도 좋은 점입니다. 이 집은요, closet이 굉장히 많은 편이고요. 문을 보시면요, 굉장히 길죠. 제가 키가 큰 편인데도 제가 작아 보일 정도로 이렇게 문이 큽니다. 요것도 집이 높다라는 뜻이 되겠죠. 예. 그리고 이쪽에 작은 방 하나 있고요. 화장실 full bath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 커뮤니티는요, 총 22채가 지어지고 있고요. 좋은 점은 땅이 굉장히 넓어요. 그래서 quarter acre, 각 집당 한국으로 따지면 한 306평 정도의 큰 땅까지 보유하게 되시는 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집 크기는요, 2600 square feet부터 크게는 3500까지 지으실 수가 있고요. 지하까지도 지으실 수가 있기 때문에 훨씬 더 넓게 사용이 가능하십니다.
방 개수는요, 총 4개에서 5개, 그리고 화장실은 3.5개에서 4.5개, 그리고 2car garage에서 3car garage까지 지으실 수가 있습니다. 가격대 궁금하시죠? 가격은 63만부터 87만 불까지 floor plan에 따라 옵션에 따라서 달라지겠습니다. 근처에는요, 레이크 레니어라고 정말 조지아에서 가장 큰 인공 호수가 있고요. 각종 골프장도 여러 개 있고 다운타운도 뷰포드 다운타운, 슈가로프 다운타운이 있어서 도시적인 것과 자연적인 것 두 가지를 함께 누리실 수가 있는 커뮤니티입니다. 네, 그리고 HOA는요, 연간 1200불이고요. 학교는 레니어 High School입니다. 이 학교도 요즘 아주 인기가 급상승하는 학교입니다. 그리고 제가 추가로 사립학교 세 군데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올드 스와니 크리스찬 스쿨, 슈거힐 크리스찬 아카데미, 노스 귀넷 크리스찬 아카데미입니다. 네, 이 집은요, 삼면벽돌의 아주 아름다운 구조, 그 다음에 완벽한 floor plan, 뛰어난 주변 환경까지 정말 굉장히 좋은 커뮤니티라고 생각합니다. 네, 이렇게 세련된 집에 자유로운 자연환경까지 갖춘 이 집 어떠신가요? 네, 저와 함께 이 커뮤니티 둘러보시고요. 꿈꾸던 새 집 마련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지금까지 고객의 마음을 잘 아는 부동산 유정아였습니다. 고맙습니다.